저는 UTS에서 data analytics를 전공하고 있는 이혜민입니다.
네, 저도 UTS에서 data analytics를 전공하고 있는 김범사입니다.
UTS에서 accounting을 전공하고 있는 하예지입니다.
UTS에서 마케팅을 전공하고 있는 백준영입니다.
예전부터 우리 가족들은 호주로 이민 오는 게 약간 목표였었어. 그래가지고 뭐 수능을 치긴 쳤는데 이제 수능 원서는 안 냈지. 뭐 대학교에 그냥 점수가 어떻게 나오나 보고 그러다 그렇게 있다가 필리핀에 1년 정도 있고 다시 한국 돌아와서 IEN 다닌 다음에 이제 다시 호주로 이렇게 오게 된 거지.
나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부터 외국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고등학교 때는 물론 약간 기회도 안 되고 환경도 조금 안 돼서 그냥 일반 고등학교에 진학했지만, 대학교는 조금 외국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커서 내가 직접 IEN 서칭해가지고 상담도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입학해서 온 케이스인 것 같아.
나도 혜민이랑 비슷한데 루트가 나는 어머니 쪽이 호주에서 유학을 하셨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솔직히 호주에 대한 인식도 좋았고 그리고 뭔가 약간 동경이랄까 외국에서 공부한다는 거에 대한 좀 우리나라랑 시스템도 다르고 이러니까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마침 그럴 환경되고 조건이 돼서 찾아보다 보니까 IEN이 나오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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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IEN 통해서 했던 것 같아.
나는 중고등학교 때부터 유학을 해왔었기 때문에 대학교도 외국 가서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 가족 모두 생각을 했어서 유학을 오게 된 것 같아.
음, 음, 음. 호주였던 이유는 있어?
일단은 난 사실 원래 미국에서 유학을 다녔었거든.
응.
근데 미국은 학비 자체가 평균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좀 부담이 됐었는데 호주는 이제 IEN을 통해서 오면은 장학금도 받으면서 오기 때문에 더 경제적인 거 싶어서 호주로 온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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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 응. 음. 음. 나 같은 경우는 인터넷 서칭을 통해서도 IEN을 찾았고, 그래서 다른 유학원들도 좀 알아봤어.
응,
호주뿐만 아니라 뭐 미국, 영국 좀 영어권 쪽으로 가고 싶었고, 조금 발달돼 있는 도시 쪽으로 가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그래서 여러 군데를 찾아봤는데 내가 미국 쪽을 알아봤는데 미국은 호주랑 비교했을 때 그 들어가는 비용이 세네 배 정도 되더라고. 억 단위로 깨지는 거야.
음,
그래서 아, 이건 아무리 미국이라도 이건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좀 어. 그래서 그냥 완전 포기했었어, 그건. 다른 유학원 알아볼 그것도 없이 그냥 완전 접었고.
음, 음,
그래서 영국이랑 호주랑 이렇게 비교했던 것 같은데 그거 두 개 다 다루는 데가 IN이더라고.
음,
그래서 약간 들어온 것도 있는 것 같아.
음,
뭔가 내가 생각했던 거에서 가장 이상적인 거였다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 조건이었어서 IN을 찾은 것 같기도 하고.
음.
나는 원래 계획이 이제 필리핀에 있었을 때나 한국에 있었을 때 이제 IELTS 공부를 하려고 했었는데 공부할 때 잘 되지 않았고 뭐 실제 시험 성적도 별로 안 좋았어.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게 이제 그 IELTS 점수를 가져서 이제 파운데이션에 지원을 하는 거였는데 이제 파운데이션은 이제 호주에서 직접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학비가 좀 더 깨지기도 하고 또 1년에서 2년 정도 IEN 비해서 더 기간이 긴 거야. 그래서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어서 이제 IEN에 오게 된 거지.
음,
나도 오빠랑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 일단 IEN에서 공부를 하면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랑 한국에서 공부를 할 수 있잖아.
응, 응, 맞아.
그래서 물론 비용 부분도 되게 절감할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이제 미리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도 좋았고, 그리고 여기서 공부를 하고 가면 1학년이 면제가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조금 메리트가 컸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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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기간도 줄이고, 비용도 줄이고, 그치.
그치.
한국에서 호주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많으실 것 같은데 진짜 내가 경험해서 우리들이 경험해서 알겠지만 일단 누가 온다 그러면 진짜 100% 추천해 줄 거야.
응,
내 친구 주위에서도 유학 고민하는 애들 있는데 맨날 걔네들한테 말해.
응,
진짜 우리 IEN 오라고.
응.
난 진짜 만족하고 있다고.
음,
응,
그렇지. 흔히들 그렇게 말하잖아.
응,
부딪혀야 느는 거 아니냐.
그치.
근데 아무런 준비 없이 부딪히면 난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뭔가 조금이라도 영어를 배운다든지 이런 거 외국인 선생님들 외국인 분들이니까 영어 선생님들은 이렇게 조금이라도 접하면서 그 사람들한테 익숙해지려고 내 마음의 준비가 된 다음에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나는 이제 가장 좋은 점은 이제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거, 시간이 단축된다는 거.
음, 음, 음,
솔직히 20대 1시간이랑 나이 들었을 때 1시간이랑 조금 가치라고 해야 되나?
음,
그게 살짝 다를 수 있잖아.
음, 음. 그치.
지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고 가면은 1학년을 면제받을 수 있기 때문에 3년 안에 졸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응, 그치. 보다 빨리 사회에 나갈 수 있지. 응, 어, 어, 어.
뭐 사회 진출도 빨리 할 수 있는 게 아주 장점인 것 같아.
유학원을 가면은 해외 이제 학사 과정을 하기 위해서 바로 그냥 무조건 해외로 진출하는 방법을 알려주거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IEN 같은 경우는 우리 UTS랑
응,
음, 음, 음,
연관이 되어 있는 시설이고 또 자신만 열심히 공부를 한다면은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음, 음, 맞아.
응,
더 안정적인 한국에서 안정적인 환경으로 공부할 수 있어서 난 그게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IEN을 선택한다.
음.
응,
그래도 그리고 앞에서 계속 얘기했다시피 비용적인 부분도 다른 유학을 생각하고 있다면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훨씬 저렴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비용도 되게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해.
맞아.
좋은 것 같아.
그치.